여기가 부평동 그 부평파출소 옆에 골목으로 들어오다 보면 신협이 있거든요. 신협 쪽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 미친 막창 보이죠, 형님들? 여기입니다. 여기. 어, 메뉴는 어, 소금, 소금구이 막창, 뭐 소막창 플러스 양념 막창 뭐 요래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격은 저희는 기 소금 막창 플러스 통갈매기살 저거 주문했습니다.
저희는 기, 단품,
일단 오기 전에 한잔 하겠습니다. 아, 땜마. 예, 메뉴가 나왔거든요. 동훈아, 이게 뭐라고?
막창과 갈매기살.
어, 막창과 갈매기 살이랍니다. 일단 맛있게 보이죠? 어, 일단 먹어볼게요.
음식은 알병
자,
소주 공짜라면.
이거 들어오면 다음에 소주 한 병 공짜랍니다. 이런 거 필히 챙겨야 됩니다.
음.
그 형님들, 그 맛있게 먹는 방법이랍니다. 깻잎, 김,
형님, 김, 쌈무,
쌈무,
하나, 하나는 핸드,
요거 된장 소스에 찍고, 그 다음에 요렇, 요래 넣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카레 가져오라는데, 먹고만, 카레 가루.
음.
막창이 좀 꼬셔야 돼, 꼬셔야 되나?
음.
갈매기살 좀 비싸지. 비싸지.
제가 먹어보니까 요 네 가지는 취향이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이게 더 나아요, 이게. 이게. 된장 소스가. 원래 저, 대구 가면 막창집이 요 된장 소스 베이스 아닙니까, 형님들. 이게 맛있지. 지금 이거는 제가 볼 때 껍데기, 껍데기 소스다.
껍데기, 껍데기, <laughs> 껍데기, 껍데기.
그래, 껍데기 소스다, 이거. 오늘 치울게요.
갖고 온나? 없는다.
먹기가.
갖고. 내 콩가루 좋아한다.
먹는답니다.
콩가루 좋아한다.
<laughs>
그게 그렇게 뭐 특별하진 않은 것 같네. 그냥, 그냥 그럭저럭이네.
뭐, 어,
나쁘진 않은데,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뭐, 특별하게 형님들, <clears throat> 그 사람들마다 입맛이 다르니까, 뭐, 곱창, 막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는 입이 고급이 돼가, 솔직히 저는 양곱창이 아니면은 솔직히 잘 안 먹거든요.
아, 그렇지, 차라리
그냥 간혹 가면 일 년에 한 번, 두 번, 이래 먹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해가,
나쁘지도 않고 좋지도 않고 그냥 뭐 그냥.
그냥 뭐 소주 한 잔 먹기로는 뭐, 그 괜찮은 것 같네요, 뭐.
일단 냄새는 안 나네.
아, 전혀 그, 특유의 노린내는 안 납니다.
진짜 솔직히 처음에 그, 그 무연동 곱창 먹었을 때는 입에 계속 씹고 있으면서 소주 한 병 깠다.
음,
그걸로. 이게 먹다 보니까 갈매기살 있더라고. 갈매기살 시키니까 와, 맛있더라고.
갈매기살을 저래 썰면 안 되고, 길게 썰어야, 길게.
음, 그렇지. 이제
아, 길게 썰어야 돼, 갈매기살은.
갈매기처럼.
그래, 그러니까, 그래, 길게 썰어가, 그 양념해가 먹, 먹어야 맛있는데, 이거는 지금 우리 등심 깍두썰기처럼 이렇게 하니까,
좀 꼬꼬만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 그, 이 제가 형님들 하는 거는 개인 취향입니다. 개인 취향. 저는 개인적으로 갈매기살은 그, 길게 우리가, 우리 그, 가자미 쓸 때, 참가자미 쓸듯이 길게 썰어야지.
아, 이거 아까. 어, 그래 구우면 이리, 이리 접힌다 건다.
음.
진짜 갈매기처럼 생기는.
그게 식감도 조금 맛, 맛도 배가 되는데, 지금 이 집은 갈매기 살을 한번 보여줘봐.
깍둑 슬기처럼, 깍둑, 깍둑 슬기처럼.
깍두 썰기처럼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그, 뭐, 어?
중간 배를 한번 잘라볼까? 배를 한번 잘라볼까?
배를?
자르는 것도 그러니까 <laughs> 갈매기처럼.
니만 봐라. 대정이 참 좋은 게, 내가 봤을 때, 보통 집 가면 양만, 그러니까 특양만 시키면 가격이 원래 비싸.
어,
비싸. 근데 그 가격 책정을 특양을 시키게 되면 일반 우리 그 모든보다는 한 일 점 삼 배 정도 더 비싸게 책정해 주는데, 대정은 그런 거 없이 그냥 특양을 시키든, 그 대창을 시키든, 그래, 가격이 동일해.
다, 다 수익사이네, 그렇다. 어.
가격이 동일해. 근데 딴 데 가면 달라, 솔직히.
그, 어. 그, 그, 모텔 중에 제일 잘 나왔다,
짜잔! 어, 형님들 왔습니다. 그, 마지막은 제가 출연해야죠. 어, 마지막 우리 그, 어, 잘생긴지 못생긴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출연 좀 해줘야지.
아, 잘생겼지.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 <laughs> 음, 일단 왔습니다. 근데 그, 지금 오늘 먹어보니까 개인적, 이건 개인 취향입니다.
안 좋다는 얘기지.
어,
<laughs> 그, 그래 얘기하면
그냥 지나가다가 보이면은 그냥 먹을만 해요. 음, 막창 냄새가 나지도 않고, 음, 갈매기 살은 제가 잘못 시켰어요. 제가 봤을 때. 뭐가 잘못했냐면, 지금 썰어놓은 게, 그러니까 뚜성기 비슷하게 썰어놨습니다. 이 갈매기 살은 제가 알고 저렇게 썰면 안 되고, 길게 썰어야 되거든요. 그래, 식감이라든지 좋은데, 지금은 뭔가가 조금 애매합니다. 포지션이. 그러니까 맛이 없는 건 아닌데, 뭐, 그렇다고 냄새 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맛있다고는 제가, 어?
갈매살 비추. 갈매살
아, 이거는 시켜 드시지 마세요, 이거. 이 갈매기 살을 이렇게 뭉뚱하게 썰면 안 되고, 이래, 그, 뭉뚱하게 써는 요 사이즈가 제일 잘하는데 어디가 있냐면, 한우 등심 잘 하는데, 저, 뚜꺼, 뚜꺼비, 그, 서면에 가시면 한우 등심 뚜꺼비라고 있습니다.
감자. 옛날 간대.
안, 안, 옛날에 갔는지 내가 잘 모르겠는데, 그 집 가게 되면 둘이 먹으면 한 삼십만 원 나옵니다.
아, 안 간대. 어, 설슈만 안 간대. <laughs> 아, 안 간대.
둘이 먹으면 한 삼십만 원 정도, 배불리 먹으면. 근데 동이랑 쟤랑 먹어봤자, 한 이백 그램, 사백 그램, 삼만 원씩 잡으면 십이만 원, 아, 십, 사백 그램, 십이만 원, 한 십칠, 팔만 원 정도 오겠네요.
그렇지. 서른두 개요. 서른네 병이네.
그게, 원래는 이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근데 지하고는 솔직히 좀 잘 안 맞아요. 이, 그냥 굳이 찾아가 올 필요성은 제가 생각할 때, 뭐 막창 좋아하시고, 곱창 좋아하시면 오도 되고,
아니, 막창은 괜찮아. 이건 아니다.
제가 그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입이 고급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저희는 특약만 먹다 보니까
아니, 막창이, 아니, 막창이.
조금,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건 개인 취향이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집이 잘 되고 못돼 그건 아닙니다. 그건 절대 아니고,
막창 괜찮아. 내 먹어보니까 막창이 괜찮아.
음, 어, 막상 그래
갈매기는 뭔가 잘못됐다.
잘못된 것 같네요. 음, 동우이가 이, 입이 참 고급입니다. 제가 되고 다니는데.
아니, 내가 갈매살 따서 먹어봤어.
갈매기를 쓸면 안 돼.
이런 갈매기는 아니야.
예, 갈매기를 길게 써야 되는데, 이게 너무, 그래, 뭉퉁하게 썰면 안 돼.
아, 내가 깜짝 놀랐다. 못 먹겠다. 와, 이거 씨. 돈 아깝네.
그럼 할 수 없지.
이건 포장도 안 할 거다.
음, 야, 저도 안 하거든요. <laughs> 그, 날씨가 굉장히 덥죠. 형님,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친구들. 이럴 때 건강에 유의하시고, 물 많이 드시고,
운동하고 부추 같은 거 많이 된다.
어, 운동하지 마세요. 지금 잘못 운동하면 골로 갑니다. 그냥, 그, 일하시고, 쉬시고, 물 많이 드시고, 음, 그게 더 낫지.